네, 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들. 시월 칠일 영상 오늘 하락 종목에 대해서 한번 의견을 한번 드릴까 합니다. 지금 이차전지 배터리 쪽이 어느 정도 바닥을 다지면서 올라오고 있는 상황이죠. 이렇게 봤을 때 에스케이온에서 이제 각형 배터리가 첫 양산된다고 합니다. 이전에 파우치형 배터리만 생산해왔던 에스케이온이 처음으로 각형 배터리 양산을 시작합니다. 특히 해당 배터리는 이제 중국 지리그룹에 공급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배터리 업계에 따르면은 이제 에스케이온은 충남 서산 제이 공장에서 각형 배터리 생산 라인을 구축하고 본격적인 양산과 공급에 나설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렇게만 들었을 때는 호재성으로 보이긴 하지만 우리가 살펴봐야 될 것은 일단 에스케이온에서 희망퇴직이 실시됐다는 점입니다. 이 희망퇴직이라는 게 사실상 우리는 이것을 악재로 바라보는 게 조금 더 좋아요. 여러분들 앞으로의 전략이 어떻게 될지 한번 말씀을 드릴 텐데, 작년 말부터 이제 시작된 전기차 캐즘이 생각보다 장기화될 것으로 예상되면서 에스케이온은 비용 감소 등을 목적으로 모든 임직원들을 대상으로 희망퇴직과 무급휴가에 대한 설명이 담긴 뉴 챕터 지원 프로그램을 공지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희망퇴직 신청자에 한해서는 연봉의 오십 퍼센트, 굉장히 많네요. 연봉의 오십 퍼센트와 플러스 인센 이렇게 지급할 예정이라고 하고요. 사실상 그렇다면은 우리가 바라봐야 될 종목 에스케이 이노베이션 있죠, 여러분들. 이노베이션 배터리 하면 사실상 에스케이 쪽에서는 에스케이 이노베이션을 바라보셔야 되는데, 이 종목 저는 그렇게 좋게 보지는 않습니다. 사실 에스케이온의 희망퇴직 소식은 물론 마음이 아프지만 사이즈를 줄이고 결국 다시 배터리 수요가 증가하면 그동안 비용 감축했던 거에 합산이 되어서 더 큰 영업이익이 증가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지금 이차전지 주가들은 바닥을 다지고 올라오는 모습인데, 이 모습을 보고 그냥 주가만 보고 아 그냥 나도 들어갈까? 라고 생각이 드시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이때 일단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은 눈에서 이렇게 좀 치워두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본 영상 통해서 여러분들께 조금 더 차트 보면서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본 영상 시작할게요. 자, 여러분들 우선은 제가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에스케이 이노베이션입니다. 이노베이션이고 과거 주가부터 해가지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건데, 저는 일단은 하락하는 종목에는 크게 관심이 없습니다. 가장 큰 이유는 일단은 수익을 위해서는 양봉 매매를 해줘야 되고요. 매수하기 전에 스스로 만든 기준선을 이탈하게 된다면 그 어떤 종목이든 깔끔하게 손절은 들어가야 됩니다. 이렇게 봤을 때 직전 최고가가 이십이만 오천 원권에서 우리 엄청난 하락이 이렇게 왔었죠. 둘, 셋, 넷, 네 번의 파동에 사파동의 하락이 와줬고요. 반등이 나와줬지만 다시 한번 길게 하락이 나와주면서 거의 뭐 저점 선이 완만합니다. 여러분들 기울기가 굉장히 완만하고요. 이 말은 즉슨 반등을 할 수가 없는 상황으로 어느 정도 가고 있다는 뜻으로 보여주시면 돼요. 이러한 차트의 모양이 사실상 힘없이 하락하는 주가의 전형적인 모습입니다. 값없이 빠지는 주가의 특징은 뭐가 있을까요? 특정 이평선을 저항으로 돌파하지 못하고 계속해서 하락하게 되죠. 그리고 거래량 여기 보세요. 거래량 여기 보시면 거래량도 굉장히 낮습니다. 여러분들 굉장히 낮기 때문에 거의 없는 수준의 거래량을 동반하게 되고요. 주가는 그러면서 반등하는 척 트릭을 주긴 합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 구간 반등하는 트릭, 반등 트릭, 여기도 이러면서 그냥 계속 밀고 내려가는 그런 상황인 거죠. 이런 모습이 더 큰 하락을 위해서 사실상 개인들에게 물량을 떠넘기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아, 이차전지 반등하네, SK이노베이션 아닌가 하면서 오, 굉장히 저점이네 하고 들어가시더라도 사실상 손절 라인을 이탈을 했기 때문에 우리가 이 종목을 통해서 수익을 보기에는 굉장히 어렵다라는 말을 저는 드리고 싶은 거예요. 자, 이런 거예요, 여러분들. 이런 거, 이 구간, 이 구간. 제가 확대를 한번 해봤는데 하락만 하던 주가의 변화가 조금이 생겼죠. 이 구간에서 가장 큰 변화가 뭘까요? 보이시나요? 여기 거래대금, 양, 거래량에서 장대 양봉이 한번 나왔죠. 이날 나오고 다음날 바로 그냥 내리꽂습니다. 여러분들 바로 내리꽂아요. 이렇게 음봉 거래량이 연속적으로 나와주면서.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완벽한 역배열에서 혼조세로 들어간 모습이고요. 사실상 중단기 이평선은 정배열, 중장기 이평선은 역배열인 상황을 의미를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됐을 때 주가 반등이라는 얘기에서 매수하면 수익이 날까요? 그렇다면은 모두가 다 매수를 해서 수익이 났겠죠. 잘 보시면은 이제 과거 이십삼 년도 초반, 이게 이십삼 년도 초반입니다. 이때도 이때 이 구간이죠, 여러분들. 이 구간. 이 구간에도 사실상 하락하던 주가를 돌리는 거래량이 뽑힌 적이 있어요. 이렇게 계속 아까 파동이 하나, 둘, 셋, 넷, 여기도 사파동이네요. 사파동의 연속적인 하락, 하락에서 주가를 돌리려는 모습이 나와줬지만 하락, 반등, 하락, 그리고 거래대금도 굉장히 말라가면서 지금 그냥 이대로 저점을 이런 식으로 계속 찍어주면서 위치가 점점 내려가죠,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상황에서는 바닥이 언젠지를 모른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저는 이노베이션보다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은 뒤에 따로 있기 때문에 소개해드릴 예정이고요.
여러분들 이 종목 관련해서 이런 식으로 바닥 잡기 라고 생각했지만 산업의 전반적인 거시적인 상황을 여러분들도 이해를 하시고 접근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우리가 알아야 될 좋은 종목을 따로 제가 잡아드리도록 할게요. 장기방 new 종목으로 제가 뽑아 드릴 거고요. 포인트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초고압, 수주권이 있는 상황이고 하반기 배터리 관련주로서 전망이 굉장히 밝은 종목이라고 봐요. 배터리 엄청나게 많은 종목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뭐 원통형, 배터리, 고체, 뭐 다 전해질, 전고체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분들 전지박 등 해가지고 지금 어느 정도 수주 확보가 되어 있는 이 종목, 여러분들 이런 거를 가지고 가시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반기 제가 new pick으로 숨은 정보 알려드릴 테니까 공일공 이칠팔사 구삼구육으로 문자 사 번 발송해 주시는 분들, 이러한 바닥, 실패하는 바닥 종목이 아닌 제가 드리는 굉장히 전망이 밝은 종목을 여러분들께 드리고자 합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하면 된다? 이런 식으로 문자 사 번 보내주시는 분들께 제가 다 안내를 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나는 주력주를 굉장히 수익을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이런 식으로 이칠팔사 구삼구육으로 문자 사 번 전송해 주시고요. 옆에 보면은 제가 운영하는 텔레그램 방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전에 지금 가장 핫했던 영풍정밀 있죠? 이미 다 잡아드렸어요, 여러분들. 다 잡아드렸고요. 수익도 엄청나게 챙겨드렸기 때문에 정보방 입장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무료 정보방도 제가 오픈을 해드리니까 더보기 눌러보시면 채널상 더보기에 제가 이렇게 링크 남겨드렸습니다. 여기 들어오셔가지고 편안하게 관망해 주시면 되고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아, 이 종목 너무 고민이 많다, 내 개별 종목이 너무 하락이 컸다 하는 종목들이 있으면 여기 보시면 신사주식 설문조사 참여하기란이 있습니다. 제가 댓글에 상단에 고정을 해놓았기 때문에 구글 시트 이거 누르시기만 하셔서 종목명, 수량, 평단가만 입력해 주시면은 제가 영상으로 소개를 해드리거나 혹은 따로 정리를 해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종목 분석도 참여 가능하니 많은 이러한 서비스들 다들 이용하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가치 투자를 실현하면서 여러분들께 가장 큰 수익을 드릴 수 있는 그러한 신사주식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이 정도로 마치겠고요. 오후에 제가 또 다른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